안녕하세요. CHRIPLE CHURCH 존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랑함이 나에게 이로울 것은 없으나 이미 말이 나왔으니 주님께서 보여주신 환상들과 계시들을 말할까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하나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까지 이끌려 올라갔습니다. 그때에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나는 이 사람을 압니다. 그가 몸을 입은 채 그렇게 했는지 몸을 떠나서 그렇게 했는지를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이 사람이 낙원에 이끌려 올라가서 말로 표현할 수도 없고 사람이 말해서도 안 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두고서는 내 약점밖에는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자랑하려 하더라도 진실을 말할 터이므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랑은 삼가, 삼가겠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내게서 보거나 들은 것 이상으로 나를 평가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엄청난 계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으로 나를 치셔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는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이 나를 억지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나를 인정해 주었어야 마땅합니다. 내가 비록 보잘것없는 사람일지라도 저 우두머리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서 일일이 참고 견디면서 놀라운 일과 기적을 표징으로 삼아 사도가 된 표징을 행하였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폐를 끼치지 않았다는 것을 제외하고 여러분이 다른 교회들보다 못난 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한 것이 불공평한 처사라고 한다면 하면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이 십이 장은 바울이 자신의 이 사도직을 변호하는 그 내용들의 일부입니다. 어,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공동체에 들어온 거짓 사도들이 화려한 말솜씨, 자신들이 신비한 체험을 했다라고 자랑하면서 자기 자신들을 높이고 바울을 깎아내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공동체의 사람들은 일부는 그 사람들을 추종했던 거죠. 그래서 마지못해서 어리석은 사람처럼 자신에게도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통해서 바울은 자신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경험한 그 환상은 아주 신비스러운 것이었다는 것을 말하는데 이를 통해서 어, 드러내고자 했던 뜻이 있습니다. 바로 하늘은 하나님께서 거주하는 곳인데 삼층천, 삼층천까지 자기가 올라갔다라고 말하면서 신적인 세계를 경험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들었던 계시는 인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경험이 하나님에 의한 것이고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즉 이게 뭡니까? 자기의 자랑에 경험했던 것도 이렇게 어, 처음으로 꺼내서 말을 하면서 그 거짓 사도들이 막 보았다, 들었다, 뭐 만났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바울은 진짜 갔거든요. 진짜 경험했는데 너무 신비스러웠고 어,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곳까지 가서 신적인 그 세계를 경험했는데 거기서 들었던 계시는 바로 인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간증과 설교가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유튜브 통해 가지고 더욱 이런 데 빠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막 그, 그런 것도 있어요. 막 선교에 관한 어, 드라마 같은 영화 같은 것들이 있는데 어, 그게 중국에서 나온 이단들이 제작한 어, 그런 어, 영화인 경우도 있습니다. 무료로 유튜브 같은 데 많이 어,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거 보면은 어떤 막 권사님들이나 어떤 뭐 어, 사람들은 어, 그 정통 기독교 교단에서 만든 내용인 줄 알고 막 은혜 받았다라고 막 이렇게 공유하거나 댓글을 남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청년들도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저도 그런 것들 막 비슷한 어떤 메시지들 어, 처음 듣는 분인데 라고 하고 이렇게 들으면서 내내 어, 이게 맞는지 아닌지 집중해야 될 정도로 어, 그럴듯한 내용도 많습니다. 유명한 사람도 연예인도 어, 그런 말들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명하니까 연예인이니까 무작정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이 엄청난 경험을 하고도 바울은 하나님만이 아시고 그 신비를 비밀처럼 꽁꽁 숨겨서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신비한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건 뭡니까? 거짓 사도들이 말하는 봤다, 들었다, 경험했다, 만났다라는 것은 가짜라는 거죠.
대신 다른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육체의 가시입니다. 이것을 자기는 자랑한다고 합니다. 이 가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뭐 간질병이다, 뭐 대적자들의 핍박이다, 뭐 다양한 해석이 있지만 어쨌든 그것이 바울에게는 아주 심한 고통과 약함의 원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고통이 떠나기를 세 번이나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말합니다. 구 절 말씀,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바울은 그 누구도 쉽게 경험하지 못할 환상의 체험을 하고도 고린도 교인들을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경험은 대단하고 진실이고 선하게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가시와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강함이 아니라 약함 속에서 가장 완전하게 나타납니다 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경험으로 인해서 더 이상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구했던 것이 아니고 오히려 자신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구 절 후반부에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 모욕, 궁핍, 박해, 곤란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약할 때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각자의 가시가 있습니다. 건강 문제, 재정 문제, 깨어진 관계, 내면의 상처, 감정의 문제 등등 이러한 것들로 나를 좌절하게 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게도 만듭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이렇게 기도하기도 하죠. 여러분, 혹시 나의 약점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남들보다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 아무리 노력해도 잘 바뀌지 않는 연약함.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이 신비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엄청난 영적 체험이 아니라 자신의 지독한 약점을 자랑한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합니다. 가시를 없애달라는 우리가 기도를 그렇게 드리는 순간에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충분하다. 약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강함은 드러나고 있다. 우리 이렇게 신뢰하면서 고백합시다. 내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해지기 때문에 괜찮아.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약함을 주님 앞에 그대로 내어놓고 주님, 저는 약합니다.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당신은 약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강한 자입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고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강한 그 능력이 드러난다라고 그 원리에 대해서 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약한 자라는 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지혜로운 자로 세워주시옵시고, 세워주시고 또 우리가 이 원리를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날마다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